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유행 속에 발맞춰 가느라 바쁜 사람들. 품절녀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킬 정도로 브라운관에 비춰지는 연예인들의 옷이나 신발을 따라잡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옷들, 개성이 중시된다는 사회라지만 남들과 다르면 불안해하는 인간의 심리는 여전합니다. 개성 없이 똑같은 유행에 따라가는 사회 풍조 속에서 자신만의 분명한 가치관으로 개성을 뽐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중고 옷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여기 중고 옷만을 고집하는 구제 매니아가 한 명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꽃거지녀라고 불리는 그녀는 자신이 입는 옷부터 신발, 가방까지 구제시장에서 구입하며 데이트조차 구제시장에서 할 정도로 구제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자주 찾는다는 서울의 한 중고시장. 주말이면 이곳은 숨겨진 보물을 찾기 위해 모여드는 엄청난 인파로 북적거립니다. 옛것을 찾으러 온 어르신들부터 알뜰한 살림을 위한 주부들, 게다가 이 중고시장에 있는 게 어색할 정도로 어린 학생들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이곳을 찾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물건을 파는 상인들을 직접 만나 중고시장에 대해 들어보았습니다.
청계천 10대에서부터 60대까지 아주 연령층이 다양합니다.
다양한 물건을 파는 중고시장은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이 물건을 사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입고 버리는 게 이제 한 군데로 모여져요. 옷만. 근데 거기는 이제 여러 가지 자원이라는 이름도 있고 하치장이라는 이름도 있는데, 그런 데 가서 이제 우리들이 그 깔끔하고 좋은 옷들만 골라 가지고 오는 거죠.
옷부터 시작해서 신발, 가방 등 많은 것들을 사고 파는 중고시장.
대체 중고에 어떤 매력이 있길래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 걸까요?
다른 옷에 비해 좀 싸서.
평상시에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살 수 있는 옷보다 이쁜 옷이 더 많아요.
새 옷에는 없는 빈티지함 같은 게 더 많이 있어서
가끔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괜찮은 제품들도 많고, 그리고 좀 비싼 것도 좀 싸게 구입할 수 있는, 크는 아이들한테는 가장 저렴하게 계절별로 싸게 구입해서 바꿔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거.
빈티지나 중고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걸 왜 입냐고 하는데 특이한 옷을 많이 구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빈티지 의류가 이제 보통 사람들이 그 중복되는 옷이 잘 없고요. 특이한 옷도 많고 개성 있는 옷을 많이 찾을 수도 있고 그래서.
It's cheap. 싸게.
싸고 cheap하고요.
<laughs> It's not 시장. 영국에서 시장 가끔 있어요. 가끔. 보통 가게.
외국인도 즐겨 찾는 한국의 중고시장. 그렇다면 중고 옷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생각하는 중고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제 여기 청계천은 1,000원짜리부터 비싼 뭐 30만, 40만짜리 옷이 나가는데요. 이제 명품 아니면은 정말 저렴하게 입을 옷, 이렇게 장점, 단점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저렴하다는 최고의 장점을 가진 중고. 그렇다면 중고가 가지는 또 다른 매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옷이 정말 하나밖에 없고 톡톡한 옷, 또 주로 고객이 나만의 옷을 입고자 하는, 코디하고 싶은 한 그런 고객들이 많이 찾아와요. 이것도 중고, 신발도 중고, 다 중고예요. <laughs> 중고를 좋아해요. 제가 구제 의류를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물건을 하러 가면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뭐 천장에 한 장 좋은 물건 나올까 말까 하는데, 천장 중에 한 장을 골랐을 적에 정말 옛날 옷, 빈티지라든지 아니면은 명품이라든지 이런 특이한 옷을 보면은 어떤 약간 희로를 느낀다든가 그렇게 어떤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매력을 느끼고 하고 있어요. 예.
중고시장 거리에서는 외국인 손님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의 중고시장이란 어떤 곳일까요?
It's cheap. 싸게.
싸고 cheap하고요.
<laughs>
Very special, I think.
Interesting. Yeah.
되게 special하잖아요. 왜냐하면 다른 데 없는 디자인도 많고 싸고 또 그냥 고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느 날은 별로 좋은 거 못 얻고 갈 때도 있거든요. 근데 또 어느 날 오면은 또 마음에 드는 거 고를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I don't want too many people to know about it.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아는 걸 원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많이 오면 그만큼 많이 가져가잖아요.
Secret.
평소 중고 옷을 즐겨 입는 한 중고 매니아를 어렵게 만나 그가 생각하는 중고에 대한 속 깊은 얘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동네의 한 구제 옷가게에 들러 신상 구제를 체크하는 그. 그는 어떻게 구제에 빠지게 됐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중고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일단 구제시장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게 마이예요, 자켓. 저는 한 마이를 5개 정도 보유하고 있거든요. 중고시장에 가면 이런 메이커 바람막이도 굉장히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네, 거의 2주에 한 번은 꼭 갑니다. 또 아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쁜 옷이 있으면 그 누나한테 꼭 제 거 찜해달라고. 일단 저는 평소부터 옷에 관심이 많았는데 중고라는 것이 가격도 싸고 품질도 잘 고르면 괜찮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패션은 한철에 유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싼 거를 주고 사던 새 것을 주고 사던 나중에 가면 못 입게 된단 말이에요. 아빠는 나한테 돈도 안 주면서 뭐 그렇게 화만 내냐고. 여기는 값도 싸고 잘 찾아보면 품질도 좋기 때문에 다른 새 옷 사는 것보다 이게 낫다고. 그래서 아빠도 금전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저에게 중고 옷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주위 반응은 거지 같다 그러죠. 하지만 이것 또한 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빈티지가 요즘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남들의 시선을 생각하지 않고 제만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
친구들과 가족의 따가운 시선까지도 이겨내며 자신만의 개성을 보여주는 그. 그는 우리에게 자신만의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값이 싸다는 게 우선 최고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하셨는지.
4만 원?
아, 4만 원에 이렇게 오늘 하루 이렇게 멋있게 코디하신 건가요?
네. 새 옷과는 다르게 되게 남들과는 다른 희귀한 옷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유니크함. 남들과는 다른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게 네. 저는 일단 중고 옷뿐만 아니라 중고 신발도 한 3켤레가 중고고요. 원래 시중가가 지금은 한 18만 원, 19만 원 하는데 전 3만 원에 샀어요. 되게 유용하게 신고 있고요. 네, 저는 평생 입을 것 같습니다.
여기 친구까지 구제의 늪에 빠뜨린 지독한 구제 매니아가 또 한 명 있습니다.
처음 입기 시작한 거는 중학교 2학년 때인가? 그때 저희 동네에 그 찜질방 건물에 그 구제타운이 처음 생겼었는데 그때 처음 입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맨 처음에는 가격대가 티셔츠 같은 게 5,000원, 남방 8,000원, 바지 10,000원. 옛날엔 이런 가격이어서 지금은 좀 많이 비싼데 그래서 싼 가격 때문에 처음에 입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 많이 자주 가죠. 제가 지금 전역한 지 한 일주일 됐는데 휴가 나올 때마다도 갔고 옷 사러 갈 때는 거의 자주 가는 편이에요. 네, 지금 바지랑 이거 맨투맨 빼곤 다 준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4,000원. 4,000원이고 이 머플러 같은 거는 1,000원. 동묘시장에서 샀고요, 이것도. 이 코트는 20,000원. 이것도 동묘시장에서 샀습니다. 신발은 50,000원. 이건 광장시장에서 샀습니다. 총 합치면은 2만, 한 7만 원 정도 되겠네요. <laughs> 7만 원 정도? 맨 처음에는 일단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입어서 그다지 꺼리낌은 없었는데 조금 자라서 성인 된 다음부터 생각해보니까 외국인 노동자가 입은 걸 수도 있고 <laughs> 죽은 사람이 입은 걸 수도 있고 진짜 안 좋은 일이 그 옷을 입고 안 좋은 일을 겪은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생각해보니까 조금 찝찝한 면이 있었어요. 부모님은 싫어하시죠. 예전에는 특히 어른들 입장에서는 저희랑 세대도 다른 것도 있고 지금은 사람들도 많이 선호하잖아요. 학생들도 그러고 젊은 층도 그러고 하나의 트렌드니까 요새는 이렇게 붐이 많이 일어나서 그냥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없었는데 예전에는 조금 있었어요. 첫째로 지구에 하나뿐이 없잖아요. 이 만약에 옷이면은 그런 유니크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고 옛날에 저 말고 다른 사람이 입었을 때는 정치계 인사라거나 스타, 영화배우, 축구 선수, 다양한 사람들이 그 전에 입었던 걸 누가 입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입었던 걸 내가 입는다는 자체가 느낌이 그 사람이 살던 사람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아요.
그의 친구에게 직접 이유를 들어보았습니다.
아니, 원래는 아니었는데 그냥 보다 보니까 밖에서도 빈티지하게 입는 게 점점 이뻐 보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입게 된 것 같아요.
동호인은 옷도 별로 돈도 많이 안 들이면서 엄청 많이 사고 되게 또 스타일 있게 잘 입는 것 같아서 부러워요. <laughs> 그냥 많이 달랐는데
처음엔 달랐던 것 같은데 같이 쇼핑도 다니고 같이 정보 얻는 것도 비슷한 정보 얻고 이러니까 조금씩 물드는 것 같아요.
근데
네, 자주 다니는 편이에요. 저의 쇼핑 메이트입니다. 아, 전혀 아니에요.
게이 아니에요.
저희 둘 다 멀쩡한 남자고 군대 다녀왔고 여자 좋아해요. 근데 오늘 친형이가 일하고 와서 서로 사인이 안 맞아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완전 똑같은데요.
근데.
간단한 티셔츠부터 외투, 신발, 가방까지 모든 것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구제시장. 그리고 그곳에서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물건을 사는 사람들. 구제시장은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싼 가격과 개성으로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중고시장의 모습도 사람들의 인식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경기가 어려울 때 돌려가면서 쓰고,
가게가 하나 있는 게 아니고 한 몇십 개 있기 때문에
요즘은 옛날하고 다르게 그 시장이 엄청 커져서 빈티지 시장이 커져가지고 예전처럼 진짜 더러운 옷 막 이런 건 거의 없거든요. 지금 완전 깨끗이 나오고.
굳이 뭐 이렇게 중고라 그래도 남들이 아주 더러운 건 아니니까 빨아 입으면 되니까.
그전같이 뭐 많이 달라졌어요. 옛날같이 뭐 낡은 제품보다는 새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보물창고 잘하면 금도 줍고, 못하면은 뭐 그냥 바가지도 쓰고, 보물찾기, 보물창고 이런 데가 벼룩시장이에요.
네, 꾸준히 좋아해야죠. 좋은 옷도 많이 나와서 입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입어보세요.
새 것은 언제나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합니다. 그러나 다 쓰고 버린 모든 물건에도 가치는 있는 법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가치를 찾고 싶습니다. 유통기한이 없는 가치를.